구월 전 금리인하 없다. 시장은 일제히 하락. 미국 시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일단 말입니다. 존 윌리엄스 뉴욕 연방준비은행 총재는요, 현 상황에서 구월 이전에 금리 인하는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트럼프 관세가 시장에 어떻게 영향을 주는지 볼라 그러면 시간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당장 말입니다. 유월에 어떻게 할 수 있는 것 아니다. 당장 칠월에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다. 결국은 칠월까지 데이터를 봐야 금리를 올릴 것이냐 내릴 것이냐 결정할 수 있다는 이야기잖아요. 이 말은 팔월에는요, 예, 에프오엠씨라고 하는 연방준비은행의 회의가 없습니다. 구월에 있거든요. 그러면 구월 이전에는 지금 인하가 없다, 이런 뜻인가요? 지금 그렇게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 압박을 하지만 기준금리는 사 점 오공 퍼센트에서 요지부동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사 점 이오에서 사 점 오공 퍼센트로 말입니다. 그렇게 시장이 계속 움직여 간다는 뜻이에요. 결국 말입니다. 미국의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는요, 트럼프 관세를 굉장히 무섭게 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십 퍼센트 관세도 이거 장난 아니다. 여기에 상호관세까지 포함을 하면 관세가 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이야기인데 십 퍼센트 이상이라는 이 자체만 하더라도 지극히 극단적이다. 너무 극단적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생산성을 십 퍼센트 높이는 게 굉장히 어렵죠. 매출을 십 퍼센트 높이는 게 장난 아닙니다. 영업이익을 십 퍼센트 높이는 것도 장난 아니고요. 그 생각을 하면 십 퍼센트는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그러니 시장에는 영향을 받을 수밖에요. 그러니까 시장에서는요, 트럼프 관세가 결국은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많이 가면 뭐 사십구 퍼센트까지 부과한다고 하지만 결국 십 퍼센트 내외로 결정이 될 것 같은데 결국 이게 시장에 충격을 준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 대형주 중심의 에스앤피 오백도 오늘 영 점 삼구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이십삼 점 일사가 예, 빠졌고요. 오천구백사십 점 사육으로 마감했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영 점 삼팔이 빠졌고요. 칠십이 점 칠오가 빠져서 만 구천백사십이 점 칠일. 예, 블루칩 중심이죠. 중대형주, 중소형주입니다. 영 점 이칠 퍼센트 빠졌고요. 백십사 점 팔삼이 빠져서 사만 이천육백칠십칠 점 이사로 마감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는요, 결국 트럼프 관세가 시장에 영향을 많이 준다는 말에 투자자들도 심리가 그만큼 변했다는 이야기고, 투자자들의 심리가 변-, 변하니까 삼 대 지수가 와르르 쏟아지듯이 무너졌다, 이렇게 봐도 무방합니다. 개별 주식으로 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뭐 많이 떨어진 것은 아니지만 영 점 일사 퍼센트 떨어져서 사천팔백구십 점 칠팔로 마감했고요. 예, 엔비디아는 괜찮을까요? 엔비디아? 엔비디아도 영 점 팔팔 퍼센트 떨어져서 백삼십사 점 삼팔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알파벳은 지금 올라가기는 좀 올라갔나요? 결국은 떨어졌는데 폐장 후에 지금 올라가고 있긴 하지만 일 점 오삼 퍼센트 떨어져서 백육십사 점, 예, 백육십사 달러 기록하고 있지요. 또 한 말입니다. 엔비디아 말고, 예, 지금 테슬라, 예, 아마존은 어떨까요? 아마존. 아마존 주가는 어떨까요? 아마존은 일 점 공일 퍼센트 떨어져서 이백사 점 공칠을 기록을 하고 있고요. 예, 마이크로소프트는 뭐 마찬가지겠죠. 영 점 일오 퍼센트 떨어져서 사백오십팔 점 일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메타는요. 메타. 메타는 영 점 오이 퍼센트 육백삼십칠 점 일공 달러 기록하고 있습니다. 애플도 마찬가지입니다. 애플도 올라간 게 없습니다. 올라간 게 애플은 영 점 구이 퍼센트 떨어져서 이백육 점 팔육 달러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테슬라인데 테슬라는 그나마 시장에 조금 달랐습니다. 영 점 오일 퍼센트 올라갔습니다. 삼백사십삼 점 팔이를 기록을 했으니까요. 전반적으로 시장의 분위기는 싸하죠. 결국 말입니다. 이것은 자칫 잘못하면 침체 위기가 있다는 뜻이에요. 이게 오늘은 특별한 지표가 없었잖아요. 오늘 특별한 이벤트도 없었습니다. 오늘 이벤트가 있었다고 하면 결국 연방준비제도 위원들의 한마디 한마디만 있었을 뿐입니다. 그 한마디 한마디가 결국 시장 전체에 영향을 줬다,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 결국 말입니다. 투자자들도 예, 경제가 침체할 수 있다, 여기에 일정 부분은 동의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기업 실적이 발표가 되면 또 달라지겠지요. 그런데 기업 실적이 떨어져요? 그러면 제가 봐서는 예, 침체의 기운, 그거 잘못하면 대침체의 기운까지도 저는 충분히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트럼프 관세가 십 퍼센트는 작다 이렇게 느껴지게 만들어졌습니다. 느껴지게 만들어졌다는 게 상호관세를 뭐 많게는 백사십오 퍼센트 중국이죠. 적게는 뭐 십 퍼센트가 최하위 선이에요. 그렇게 따져보세요. 그러면 마-, 말입니다. 십 퍼센트 관세, 트럼프 관세 십 퍼센트도 사실은 시장의 충격적이에요. 저는 이 충격이 결국 세계 경제 침체로 저는 충분히 이어질 수 있다고 봅니다. 이거 반드시 생각을 하고 시장에 대응을 해야 되겠다. 저는 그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누차 걸쳐서 말씀을 드립니다. 무조건 따라가는 것은 아니다. 트럼프 관세는 일단 내지르고 봤다. 내지른다는 것은 갑의 입장에서 가장 높이 제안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을의 입장에서는 살려주십시오 하고 다가오는 겁니다. 그러면서 낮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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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낮춘 게 결국은 애초에 협상하는 것보단 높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애초에 협상하는 것보단 높은데 이게 무역이잖아요. 회사와의 어떤 거래관계가 아니잖아요. 무역이면 경제도 국가 단위 경제가 무너질 수 있다는 것. 결국 침체는요, 미국에서 시작이 돼서 세계 시장으로 전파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 해봅니다. 여러분, 시장은 그만큼 굉장히 무섭다는 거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단순하게 절대로 시장을 보지 마시라 그 말씀 오늘도 강조해 드립니다.